시청자의 지지도도 높은 편으로 조사됐습니다. 삼 번 로이킴, 여성 시청자들로부터 가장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십 대 시청자 지지율 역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사 번 홍대광, 남성 시청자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또 비교적 십 대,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까지 고른 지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탑사에게 투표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샵 공일구구 번으로 응원하는 후보의 이름 혹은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띄어쓰기 없이 이름은 모두 한글로 입력한 이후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명에게 다중투표는 가능하지만 한 사람에게 중복 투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고요. 문자 투표 수익금은 씨제이 도너스 캠프를 통해서 좋은 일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최고의 무대를 뽑아주신다는 마음으로 오늘 많은 투표를 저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합격의 향방을 좌우할 대국민 문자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팀수가 네 팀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보내실 때 조금만 서둘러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계속해서 생방송의 합격자와 탈락자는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여러분께 지금부터는 심사 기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 순위는 사전 인터넷 점수 십 퍼센트와 심사위원 점수 삼십 퍼센트, 그리고 대국민 문자 투표 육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합격자와 탈락자를 가리게 됩니다. 오늘은 한 명의 탈락자가